Melanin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melanin의 melan은 검은색을 뜻합니다. 검은색, melan, 라틴어에서 온 말입니다. 프랑스어에 melancolie란 말이 있습니다. Melan, 검은색이라는 뜻이죠. Cholie. Chole는 바로 콜레라, 담즙, 담을 뜻하는 말에서 온 말인데, 담에서 나온 담즙이 검은색으로 되었다. 검은색이다. 그래서 사람이 우울해진다. 옛날 사람들은 콜레라 담즙이 검은색으로 되면 우울증이 된다. 사람이 우울해진다. 으로 느꼈습니다. 그래서 melancholy는 검은 담즙이란 뜻이지만 실제로는 우울증이란 뜻으로 쓰입니다. 멜랑콜리하다. 오늘 날씨가 참 멜랑콜리해 이런 말 많이 쓰는데 원래의 뜻은 검은 담즙이라는 뜻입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우리 몸에 호르몬이 우리 몸을 지배한다고 생각했죠. 심지어 유머도 마찬가지로 호르몬에 의해서 이 유머 호르몬이 많은 사람이 잘 웃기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 그런 웃지 못할 그런 사실을 믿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melancholy의 melan은 검은색이라는 뜻입니다. 또 melanin이라는 말도 많이 쓰는데 melanin은 우리 피부를, 특히 우리 피부를 검게 만드는 것을 melanin이라고 합니다. Melanin. 이 두 사람의 피부가 지금 검은색인데 melanin이라는 검게 만드는 화학적인 요소가 이 피부에 많이 있기 때문에 피부가 검게 변한다는 이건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이 멜라닌이 많기 때문에 피부가 검게 변하는 것이죠. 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피부가 검은 이런 뜻의 melanin의 melan도 검은을 뜻하는 말입니다. 검은.
이건 많이 아는 사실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멜라토닌이란 말이 있습니다. Melatonin. 약 이름으로도 쓰이는 말이죠. Melatonin. 약 이름으로 많이 쓰입니다. 여기서 melan은 검은이란 뜻인데 밤을 뜻하는 말입니다. 밤. 밤에 tonin. 이것도 호르몬의 일종이죠. 호르몬. 세로토닌처럼 밤에 tonin이 나와서 이런 호르몬이 나와서 잠을 잘 자게 만드는 것. 잠을 잘 자게 만드는 것을 멜라토닌이라고 합니다. Melatonin. 이것도 검은색을 뜻하는 말입니다. Melatonin. 또 우리가 잘은 모르지만 몰도바라는 그런 나라가 있습니다. 몰도바. 몰도바는 바로 흑해가 있는, 흑해로 연결되는 강들이 많은 그런 나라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검은색을 뜻하는 나라 이름입니다. 이 몰드도 마찬가지로 라틴어의 melan에서 온 말이고, 이 mold는 라틴어 melan이 이 동유럽 쪽으로 가서 우크라이나나 이 루마니아 아니면은 소련, 옛날 러시아 쪽으로 가서 mold로 바뀌면서 검은색이 되었고, 몰도바의 뜻은 검은 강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검은 강. 이 검은 강이 흘러 흘러서 흑해로 들어가서 검은 바다가 되었죠. 그래서 Black Sea와 연결되어집니다. 이 몰도바의 뜻도 마찬가지로 melan과 같은 어원입니다. Melan, mold. 그래서 검은색 강이란 뜻에서 나온 말이 바로 몰도바입니다. 사실 이 몰도바는 뭐 그 강에 따라서 뭐 파란색으로 볼 수도 있겠죠. 이것이 바로 몰도바인데 언뜻 보기에는 파란색이지만 또 그 빛의 각도에 따라서 검은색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몰도바라는 강이 흘러간 바다가 바로 Black Sea.
Black sea, 흑해가 되는 말입니다. 오늘은 melan에서 mold까지 모두 검은색을 뜻하는 말이다. 검은색을 뜻하는 말이다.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